자, 장점 다섯 가지, 단점 세 가지인데 이 문제도 여러 문제를 내가 합성해 놓은 겁니다. 다음 중 집단 상담의 장점 다섯 가지를 쓰시오 라고 나오기도 하고요. 또는 집단 상담의 장점과 단점을 각각 세 가지씩 쓰시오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. 그래서 장점은 보통 다섯 가지 나왔기 때문에 다섯 가지를 다 해야 되는 의미에서 놓은 것이고, 단점은 한 세 개 정도만 써라. 내가 문제를 내본 겁니다. 하지만 제가 똑같이 다섯 개씩 다 써놨습니다. 요걸 다 하시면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편리할 겁니다. 그러면 먼저 장점이 뭐냐, 장점. 요것도 일 번, 이 번 따로, 삼, 사, 오 따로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단점도 일 번, 이 번 이어고 삼, 사 따로 이렇게 나누어서 보겠습니다. 먼저 장점 첫 번째, 개인 상담과 개인 상담은 일 대일이고 집단 상담은 여섯 명에서 열 명이 하는 거잖아요. 그걸 딱 보시면 뭐 장점, 개인 상담의 부담을 느끼는 경우에 집단 상담을, 그죠? 개인 상담 부담을 느끼는 경우에 집단 상담을 좀 더 쉽게 받아들인다는 얘기입니다. 아, 나는 혼자 있으면 말 못해요. 근데 여럿이 있으면, 친구들이 여럿이 있으면 말 잘합니다. 그럼 그런 사람들은 개인 상담 해봐야 효과 없습니다. 단지 또 어떤 친구들은요, 남들 앞에 있으면 친구들 있으면 말 못하지만 또 혼자 있으면 말 잘합니다. 그런 친구들은 개인 상담을 일부러라도 해야 되겠죠. 어쨌든 개인 상담의 부담을 느끼는 경우에는 집단 상담을 좀 더 쉽게 받아들인다는 얘기입니다. 그 내용이고, 두 번째, 상담자의 개인적 조언, 그러니까 엄마 같은 아버지 같은 상담자의 개인적인 조언보다, 자, 어쩌면 일 번의 연장이죠. 동료들의, 친구들의 의견을 더 잘 받아들이는다. 그런다. 선생님이, 전문가 선생님이 이렇게 해라 하는 것보다도 친구들이 이렇게 하면 좋겠다. 어, 그래, 나도 할래. 그렇게 동료들의 의견을 더 잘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요것은 마찬가지로 일 번의 연장입니다. 연장. 그런데 보세요. 개인 상담이 어울리는 사람들한테는 일 번, 이 번 다 안 맞겠죠. 오히려 더 친구들 얘기보다도 상담사의 전문가인 상담사의 얘기를 더 잘 받아들였겠죠. 그죠? 그래서 그때는 개인 상담을 좋아하는 경우고요. 이건 뭡니까? 집단 상담을 더 좋아한다는 전제하에 얘기한 겁니다. 그래서 일 번을 공부하고 이어서 이 번 나오는 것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. 자, 이건 삼, 사, 오 묶, 묶습니다. 상담자가 동시에 다수의 내담자들과 접촉할 수 있으므로 시간적, 경제적으로 효율적이다. 이건 뒤에 거죠. 시간적, 경제적으로 효율적이다. 요걸 쓰면 되겠죠? 그 다음에 대인관계를 넓힐 수 있고, 왜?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명이니까 대인관계, 그 다음에 사회성과 요겁니다. 지도성입니다. 그래서 대인관계를 넓힐 수 있고 사회성과 지도성을 기를 수 있다. 요 단어를 알면 되겠죠? 그 다음에 구성원들이 자신의 문제를 뭡니까? 자신의 문제를 자유롭게